자, 오십사 페이지 대표 기출 문제입니다. 자, 출제 경향 문제도 다 읽어보라 그랬어요. 출제 경향이며 글자 하나도 빼놓지 말고 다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문제입니다. 영과 이분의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세타 값이 다음 이 차 방정식이 항상 계수를 잘 살펴야 됩니다. 계수와 x를. 이 문제는 계수가 육이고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죠. 그럼 이 차 방정식이니까 판별식이나 근의 공식 같은 걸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실근을 갖지 않도록 그랬어요. 그럼 실근을 갖지 않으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겠죠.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습니다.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게끔 하는 세타값의 범위를 찾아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짝수 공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짝수 공식 사분의 d. 자, 사분의 d는 여기 이를 빼고 이를 빼고 이 코사인 세타가 b'이 됩니다. 이 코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육 코사 사인이죠. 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다. 자, 이걸 풀면 됩니다. 전개해보면 여기가 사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데 이 사도 있고 육이 있으니까 이로 약분할게요. 이로 약분하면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삼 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이 번갈아서 나오면 하나로 바꾸라 그랬죠. 근데 누구로 통일을 시키라 그랬죠? 일 차식인 거 사인으로 통일합니다. 코사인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니까 <clears throat> 전개합니다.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삼 사인 세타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 자, 최고차항이 음수면 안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삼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로 바뀝니다. 자, 인수분해 이, 일, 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면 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과 사인 세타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가 되고, 여기서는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 여기서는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 근데 이 값은 가장자리 값. 가장자리 값이라는 거는 사인 세타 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던지 아니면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는 거는 없죠. 사인 세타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죠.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는 건 없는 거예요. 해가 없죠. 여기서는. 이건 해가 없고 이분의 일보다 큰 게 어디냐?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알파 베타를 찾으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래프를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는 X축, Y축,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파이, 이 파이. 중간에 하나 잘라주면 그래프를 그리기가 쉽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망구 색칠. 자, 그럼 이분의 일 했으니까 이쪽은 필요도 없죠. 이분의 일이니까 요만큼입니다. 요만큼. 그럼 y가 이분의 일 나오는 건 언제죠? 원래 사인이 삼십 도 육분의 파이. 그럼 여기 좌표가 요만큼 육분의 파이니까 요만큼, 요만큼도 똑같이 육분의 파이고 파이부터 왼쪽으로 작아졌으니까 육분의 오 파이일 때입니다. 그래서 답은 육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크죠? 육분의 파이보다 크고 육분의 오 파이보다 작을 때. 근데 삼 알파니까 삼 알파는 삼을 곱합니다. 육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오, 육분의 팔, 육분의 팔은 삼분의 사 파이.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이게 삼 점짜리입니다. 삼 점짜리. 이천십구 년 대수능 삼 점. 삼 점짜리는 무조건 다 맞춰야죠. 이 점짜리, 삼 점짜리 다 맞춰야 됩니다. 떨어지면은 원한, 아니, 틀리면은, 틀리면은 원하는 등급이 안 나오겠죠.